안녕하세요, 구재숙입니다. 오늘은 충주시 신니면에 있는 가섭산의 양봉 현장에 찾아왔습니다. 보건 전문가 김진수 논설실장에게 벌꿀에 대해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참 추운데요.
네, 많이 춥죠?
네네.
영하 한 십팔 도 정도 된다고 하네요.
아하. 이 추운 날씨에 어, 벌이 어떻게 지금 동면하고 있는지 현장에 한번 가보시죠.
네. 벌통들이 한 백여 통 정도 되는 것 같죠?
아, 그러네요.
다 이렇게 싸놨어요.
네.
바람 하나 안 들어가게 해놨네요.
어, 벌이 죽지 않도록 추위를 막아주기 위해 스티로폴 튼튼하게 이렇게 방안을 잘 해놨네요. 바깥에 나오는 벌도 있나 봅니다.
그러니까 이거 죽어 있네요.
그죠? 어떤 놈이 침, 침입하는지 확인하려는 경비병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다가 추워가지고 죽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저수지가 있고 산이 아늑한 계곡인데, 어, 예, 양봉을 할 수 있는데 여기로 봐서는 상당히 좋은 위치 같아요.
산이 꽤 높죠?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어. 천연 이런 뭐 벌꿀이 있고, 어, 또 사양 벌꿀이라고 해서, 어, 설탕을 먹이는 이런 벌꿀도 있습니다. 천연 벌꿀 중에서는, 어, 이런 숙성된 이런 벌꿀이 있고 농축된 이런 벌꿀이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천연 벌꿀이라 하죠. 일반 그 소비자들은, 어, 어느 것이 진짜 벌꿀인지 잘 모릅니다. 또 요새는, 어, 그 프로폴리스에 대해서 많은 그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에, 건강을 위해서 지금, 에, 그 찾고 있습니다만은 프로폴리스 역시 마찬가지로, 어, 어느 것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잘 모릅니다. 그러나 이 프로폴리스도 여기에서는, 어, 직접 에, 채취를 해서 이걸, 어, 주정으로, 에, 추출을 하고 있지요.
벌꿀과 가래떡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해주세요.
어, 겨울밤의 간식이죠. 어, 어릴 적에 그 할머니께서 어, 가래떡도 굽고 거기에, 어, 꿀을 발라서 이 주시면, 어, 그만큼 더 좋은 간식이, 어, 없지요.
네,
그러나 그 시절에는, 어, 꿀도 귀했고 또 쌀도 귀했기 때문에 없는 집에서는, 어, 참 꿈 같은 얘기지만, 어, 지금에 와서는, 어, 뭐 누구든지 이제 가래떡도 먹을 수 있고 꿀도 어딘지 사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참 좋은 세상이 되었습니다. 아, 이 맛일 것 같은데요.
네, 네.
아,
음,
아, 역시 충주의 그 천연꿀에 찍어 먹으니까 이 맛이 있네요. 프로폴리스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정확하게 모르죠.
그렇죠.
예, 우리말로는 봉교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벌봉자, 아교교자. 아, 그런데 이 프로폴리스는 나무의 그 싹이라든가 수액을 벌이 물고 가지고 그것을 이제, 에, 벌집 그 빈틈을 메꾸기 위해서 사용하는, 에, 그런 건데, 에, 그러나 이 프로폴리스는 이제 그, 그 벌집에 있는, 아, 벌들의, 벌들이 그 유해한 미생물로부터, 어, 보호하기 위한, 아, 그런 역할을 합니다.
네, 네, 네.
네.
프로폴리스는 왜 자연이 준 최고의 선물인가요?
네, 그 프로폴리스는 사실 예, 벌꿀이라든가 아, 로얄 젤리처럼 이렇게 많은 양을 수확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네.
아, 아주 그 소량으로 어, 채취가 어, 되는 것이죠. 어, 그래서 그 예부터 어, 민간의 의약품으로서 또는 강장제로서 이렇게 그 사용되어 왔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이제 항산화 작용, 소위 산화를 막는 거죠. 썩는 걸 막는 거죠. 활성화산소 있잖아요. 예, 몸속에 들어가면 이 산소가 산화가 돼가지고 활성화 되면서 몸에 아주 유해하게 어, 이런 작용을 하죠.
네.
그 다음에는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어, 미생물이라든가 특히 그 바이러스 어, 이런 것으로부터 어, 방어할 수 있는 그런 항균 작용도 어, 하고요.
아, 네.
예, 그리고 이제 염증을 막아주는 항염 작용을 합니다. 어, 어떻게 보면 이 자연이 주신 여러 가지 선물이 있습니다만은 이 프로폴리스는 어, 진짜 에, 인간에게 아주 유익한 그런 물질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예, 최고의 선물이죠.
최고의 선물이네요. 네.
네.
여기 프로폴리스예요.
아, 이게 프로폴리스구만요.
네, 네.
네.
한번 이거 짜가지고 한번 먹어볼까요?
네. 음. 아, 그걸 다 넣었네요. 음. 그게 정량인가 보죠. 뭐, 네.
이 안에 꿀을 넣었거든, 물에다가 꿀을 넣었거든요.
음. 네. 꿀. 음. 네.
예. 프로폴리스를 먹어보겠습니다.
네.
<laughs>
어, 단맛도 있지만 약간 씁쓸한 맛이 있네요.
씁쓸. 네, 이게 이제 씁쓸한 거가 프로폴리스고요.
음. 어허.
예, 단맛, 이 꿀 때문에 그 씁쓸한 맛이 조금 덜하죠.
아. 네.
예, 예.
음. 어, 약간 씁쓸한 게 아니라 좀 그 아, 아, 아리, <laughs> 아린다 합니까?
음. 알이 다른, <laughs> 맞아, 알이, 알이 다른.
아, 아, 아린, 어, 그런 맛이 있네요.
<laughs> 네네. 예.
오늘 이 추운 날씨에 벌들이 동면하는 그 현장에 왔습니다.
네.
그 벌들이 이 겨울에 다 좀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너무 많은 거 배우고 가요.
네, 네, 아주.
예.
<laughs>
<laughs>